아까 뭐 래원 씨가 얘기했듯이 그 스턴트라든지 안전하게 저희 다 준비해가지고 리허설도 하고 그랬는데 사실 저희는 이제 포함이 저는 그렇게 생각했죠. 이제 너무 위험한 씬들이 많고 그래서 조금 뭐 좀 무서웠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, 진짜. 아니 촬영권 들어받고 뭐 이게 좀 솔직히 좀 무서워서 <laughs> 예. 뭐 예, 대신 그 스턴트 분들이 워낙에 이제 액션을 잘하시니까 전문이시니까 하실 줄 알았는데 뜻밖의 래원 씨가 이제 예, 같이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. 예, 무섭지만 같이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. 그리고 제가 보기는 좀 다르게 보여도 제가 형이거든요. 형이니까 쫄지 말자. 그래서 같이 이렇게 액션을 하게 됐고요. 네, 그래서 뭐 현장에서 그거 통해서 조금 서로 이게 결속력이 굉장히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디어라든지 서로 주고받고, 그래서 아까 두 번째 질문처럼 현장에서 제 것을 또 신경 써가지고 짜주기도 하고요. 밤샘, 형 좋은 아이디어 있어. 그래서 다음날 예, 저한테 좋은 아이디어도 던져주고, 저도 반대로 다음날 촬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나가가지고 예, 아이디어를 던져주고, 그래서 이렇게 예, 서로 이제 뭐 너무 팀워크가 잘 맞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